예전에 여행 한번 가실 때 몇 대 맞았을 때 펑펑 울면서 막 감동받아가지고 엉엉거리고 있었는데.
야, 씨발, 내가 언제 그랬어? 아, 닥쳐, 씨발아. 야, 닥쳐! 개소리 하지 마!
모카형 유튜브.
너덜너덜해져가고 있어. 너덜너덜해져가고 있다고!
아, 링피트 곧바로 하면 오 분 하다가 쓰러졌을 거라고. 크, 이렇게 체력을 키, 이 정도로 키워지네.
가나 우리 저거를 한꺼번에 할게 하자. 이십 걸음 걷고 만세를 한 후에 이십 초 정지를 하고 배꼽 인사를 하는 거야.
미친 거야?
저 부분만 자막 써볼래?
형님 방종 전에 오늘 디코 전대 하신담서요. 사람 모일 때까지 기다리게?
아니 지금 생각 중이었어. 디코 전대부터 하고 저거를 하고 하는 거지. 다 들어와 오늘. 다 들어와. 뒤졌다. 덤벼. 덤비라고. 걸린 사람 들어와 빨리.
인증.
왜 아무도 안 들어와? 디코방은 들어왔는데 왜 아무도 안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오라고! 여보세요?
들리시나요?
존나 잘 들려. 와 씨발 존나 잘 들려.
<laughs>
속 시원하다. 아 뭐가지야. 아니 왜 아무도 안 들어와? 내가 무서워? 무슨 죄를 지었길래?
<laughs> 저요?
너 몇 개 돌렸냐?
사십 개밖에 안 돌렸어요.
어 그래 그 정도 봐줄게. 아이 많이 돌린 새끼들 존나 많아. 야 니는 씨발 뉴뉴어 이번에 생겨가지고 신나서 돌렸겠다? 아니 얘가 옛날부터 뉴뉴어 좋아 닉네임을 내가 예전 뉴뉴어 쓰고 나서 닉네임을 계속 이걸로 고정해놓고 다녔거든. 그리고 맨날 룰렛 룰렛 얘기 나올 때마다 뉴뉴어 언제 나와요?
<laughs>
뉴뉴어 언제 나와요? 이랬는데 내가 죽어도 안 넣어줬거든. <laughs> 야 사십 번 돌렸는데 전대를 어떻게 두 번을 뽑았냐?
<laughs> 그러니까요. 저 처음 할 때는 졸라 안 뽑히더니만.
이 회차에만 디코데이트를 두 번 뽑았어.
다른 건 다 안 나오고.
아 다른 거 다 안 나왔냐? 뭐 노렸는데?
거의 어 일단은 링피트 일 빠고.
<laughs> 링피트 나오겠냐고. <laughs> 아니 근데 진짜 나와. <laughs> 신나셨겠어요 그냥.
<laughs> 제일 좋았죠.
어 이번 룰렛 만족도가 높네.
근데 만족할 수밖에 없는 게 일단은 댐으로 비유하자면은 형이 계속 막고 있었으니까.
<laughs>
옛날엔 다 뚫려 있어 가지고 아무 때나 할 수 있었는데 영도 막히지 룰렛 막히지 좀 풀어줘야 되는데 연에 두 번밖에 안 풀어주니까.
그냥 생각날 때마다 풀었는데 연애 두 번이었던 분, 것뿐이야.
두 번이신데.
연애 어.
그래 가지고 뭐 맨날 형은 속아 가지고 이번에도 새벽에 이렇게 된 거고.
그래 야 씨발 속았다고 얘기하네. 니들 씨발 속인 거 아니라며. 니들 속인 거 아니라 그래놓고 씨발 속아, 속았다고 얘기하네. 이 순 사기꾼 새끼들 아니야.
근데 속은 사람 잘못이잖아요. 맨날 그렇게 당했으면서.
이 미친. <laughs> 너 누구한테 배웠어? <laughs> 아 속은 거 맞잖아 이씨.
형한테요.
더 슬픔.
디코데이트도 아무도 안 들어와. <laughs> 개새끼들 씨발. 아 특히 지금 대주주 새끼들 이거 절대 안 들어오고 있다고. 너도 솔직히 사십 개 돌려서 봐줬지. 너 여러 개 돌렸으면 너도 고민하고 들어왔을 거잖아.
아니요. 저 아까도 그랬잖아요. 채팅창에 오 분까지 안 들어오면 일 바로 들어온다고.
아 그랬어?
뒤에 가면 갈수록 떨려서 어떻게 들어와?
아니야, 모카형 룰렛 속 걸려서 안 나옴.
우리가 그 정도의 그 떨려함이 아직 남아있나?
매우 칭찬한다.
어 남아, 남아있을 수도?
일단 들어오자마자 욕 박 욕부터 박으시니까.
내가 오늘 씨발 욕부터 박았어. 야 안 박았잖아. 야 내가 너한테 욕부터 박았어?
그 다음 어떻게
내가 뭐라 그랬더라? 와 씨발 존나 잘 들려. 속 시원하다. 아 뭐가지야. 내가 방금 욕했어? 어 그러네. 내가 <laughs> 내가 씨발이라 그랬네.
지금도 아니 시발로 시작하잖아. 크.
아 큰일 났어. 나 요새 욕쟁이 다 됨 진짜. 그냥 입에 다 달라붙었어 여기. 좋아 좋아. 애들 기다리고 있는 뒷자리가 있으니 빨리빨리 마무리하자고.
네. 저도 즐거웠습니다. 오늘 딱 진짜 처음인데 전대가 딱 형이 처음이에요.
뭐가? 아 진짜? 야 우리 이런 전대해도 되는 거야? <laughs> 보통 전화데이트 막 이렇게 좀 달달하고 막 그런 거 하지 않아? 다른 방송에서? 보통 전대 약간 아 뭐라 해야 되지? 우리 막 전화통화 중이네. 나 미안하다. 내가 못하겠다. <laughs> 야 내가 못하겠다. 와 그런 거 있지 않아?
해.
다른 방 보니까 막 전화데이트 그런 식으로 하던데?
예, 그런 거 있는데 형은 안 되잖아요.
아니 일단 내가 하면 니도 어색해 할 거잖아.
어색해하는데 그래도 속은 졸라 좋아하겠죠?
으로 현실에서 쌍욕지마 십팔.
와, 야 굉장히 솔직한 아이로구나. <laughs> 여보세요? 야 이 쓰레기 새끼야. 너 씨발 속인 거 아니라며.
안 속였죠?
아니 뭘 안 속였는데. 아니 니 많이 안 돌릴 거라 그랬잖아.
아, 저는 그런 말을 한 적이 없어요.
니가 <laughs> 언제 그런 말 한 적이 없어.
다른 사람이 많이 안 돌릴 거라고 했지.
아 그랬냐?
<laughs>
아씨 이거 채팅 내용 부검을 못하네.
자, 형님, 제 의견을 먼저 들어주시겠습니까?
말해보거라.
제가 말한 거는 시간대가 늦으니까 사람들이 많이 안 돌릴 거다.
어.
자, 생각해.
그게 많이 안 돌릴 거라며.
존경하는 판사님.
어 <laughs> 얘기해보거라.
지금 룰렛을 연다면 도대체 몇 번이 돌아가겠습니까? 저 천칠백만 원이 이천칠백만 원이 될 수 있는 기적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아이 지랄하지 마. <laughs> 씨발. 야 궤변이다. 너 사용 땅땅땅.
여기서 오백 번이 더 안 돌아간다고요? 말도 안 되죠. 지금 보는 사람이 몇 명인데.
아예 오백 번 안 돌아가지.
그리고 지금 월급도 다 들어왔어요.
오늘 몇 일인데? 구 일인데 월급 왜 들어와?
어, 전 들어왔거든요.
<laughs> 아, 야 주말이라서 그렇구나.
공지하고 돌려볼래?
네.
그래서 한번 룰렛 한번 더 열어보시겠어요?
아 미친 소리 하지 마.
지금 천칠백만 원이다가
너 브이알 공포게임 못 뽑아서 그렇지.
아예 저는 지금 돈 없어서 더 못 돌려요.
지금 룰렛 풀어주면 백만.
지랄하지 마. 너 방금 월급 들어왔다 그랬잖아. 야 씨발 또 속아 넘어갈 뻔했네. 아니 <laughs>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초코 같은 많이 같은데 형이 삼십. 땡겨 너가 세워도.
아 개어이없네 진짜.
이걸 안 속네.
나도 월급 이미 들어왔어.
아니 뭘 이걸 안 속내야. 니 방금 얘기했잖아.
열어주면 조금만 돌릴게.
아니 근데 그만큼 놀렸는데 진짜 브이알 공게임이 안 나왔는데 링피트가 어떻게 나왔을까?
야 흑흑.
사실 피피티 준비해와서 제 거라도 제가 지금 얼마더라?
너 백오십 번. 백...
백오십 번 돌렸는데 나온 것 중에서 운동이 조금 있어가지고 한 오 분이라도 좀 하실 수 있게 뭐 샤바샤바를 해보려고 했는데
<laughs> 샤바샤바를.
첫날에 걷어차고 하시는 거 보고 아이고 이 년은 글렀구나 싶어서
아 협태가 사공이 너무 많아서 복잡해.
어쨌든 다시 돌아가서 제가 좀 많이 오래 봤죠? 그때나 지금이나 전혀 안 바뀌었습니다.
<laughs>
초심을 잃지 않는 스트리머.
아니 이게
어떻게 한결같이 이렇게 쓰레기 같은 아 인성을.
너가 아마 내가 트위치 왔을 때 열 명이던 시절 때부터 왔을 거야. 진짜 막 열
아,
그럴 줄 몰랐지 크크.
명일 때부터 왔는데.
어떻게 이렇게 사람이 한결같이 변할 수가 없는지.
아니야, 그래도 좀 변하지 않았어?
내성이 좀 늘었죠.
아니 그거 맞아. 어.
맨날 만원 펀치, 만원 펀치 맞다 보니까, 아, 예전에는 한 몇 주년? 예전에 여행 한번 가실 때? 몇 대 맞았을 때 펑펑 울면서 막 감동받아가지고 엉엉거리고 있었는데,
야 씨발 내가 언제 그랬어? 아 닥쳐 씨발아. 야 닥쳐. 개소리 하지 마. 아 쪽팔리니까 닥쳐 조용히 해.
기억 안 난다고 하실 수는 없을걸요?
아 요새도 하나하나 흑역사 쌓여가는 중이라서 진짜 쪽팔려 죽겠어.
뭐야, 그런 적이 있었어?
지금 흑역사요. 뭐 옛날에 보면, 네,
그거 님 유...
야 그거 나중에 시간 가면 이제 어?
유- 맞습니다. 육카타원에
지금 흑역사야 나중에 옛날에 보면 이런다고 다시.
고대왕도님 써 흑역사 크.
원래 그런 법입니다.
아 이 새끼랑 말하면 항상 내가 말려.
원래
아 존나 열받네.
항상 변하지 않는 형님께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laughs> 존나 고맙다 그냥.
일괄적으로 쓰레기야, 일괄적으로.
야, 전 일괄적인 쓰레기. 야, 근데 사람이 변하면 뒤진대 원래.
형님은 좀 변해도 되지 않을까요?
<laughs> 야, 변한다는 기준이 뭔데?
좀 변해도 되지 않을까요?
어떻게 변했으면 좋겠는데.
아, 그냥 그렇게 사시죠.
봐봐, 니도 씨발 변하면 아무 말도 못할 거면서. 야, 니, 니도 딱히 바라는 거 없구만은.
아니, 저야 뭐, 형님, 금목자극이라고
어. 금방.
이 정도 봤으면 동화가 됩니다, 동화가. 포기했어요, 저는.